잘 먹고 가요.
네, 감사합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네.
예, 또
뵐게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이 집하고 지금 요 제시를 하고 드디어 고령에 입성을 했네요.
올게요. 야, 차가 있는데도 비둘기가 <laughs> 가질 않네. 좀 맛있는 게 많이 떨어져 있나 보다.
경상북도 고령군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이 지금 터미널 쪽이네요. 고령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 이곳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곳에 제일 먼저 발견한 곳이 그 청도 추어탕 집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추어탕이 전문이라고 하시네요. 추어탕, 효능 이렇게 해갖고 글귀도 적어 놓으시고, 이거 청도 추어탕인데, 우리 사장님이 청도가 고향이십니까? 아, 그래요? 그런데 어찌 고령 추어탕에서 청도 추어탕으로 했어요? 아, 청도식 추어탕이다. 아, 이거 아주 초가집이 아주 좋네요.
뜨거울 것 같아.
뜨겁지? 요 제피도 좀 넣으시고.
제피. 제피를 조금 넣어볼게요. 제피 특유의 냄새. 자, 여기도 좀 넣고. 간이 어떨까 모르겠네.
지금 청도 추어탕인데요. 고령에 와가지고 청도 추어탕을 지금 맛을 보네요. 마늘도 넣고 고추도 넣고 해가지고 먹음직스러워?
아, 먹음직스럽다. <laughs> 네, 뜨거워요.
아, 추어탕 아침에 먹어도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 중에서 혹시 고령 쪽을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은 요 터미널 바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청도 추어탕.
청도 추어탕이라고 있는데요. 한번 오셔서 드셔보십시오. 아주 깔끔하네요. 맛있습니까?
맛있죠?
추어탕 오래간만에 먹네.
오랜만인데 맛있어요, 여기도.
식당, 풍경은 룸은 크지는 않는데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정돈이 돼가지고 있네요. 이곳에서 우리 사장님하고 인터뷰를 할 수 있으면은 인터뷰를 요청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지금 추어탕 끓이는 건 모양이죠?
아이고. 예, 맞습니다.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사장님?
아, 네.
이곳이 지금 고령 터미널인데 영업시간은 몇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십니까?
네. 예, 8시 반부터 8시 반까지 합니다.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8시 반.
예, 예, 예.
우리 사장님 뭐 추어탕을 이렇게 하신 적은 얼마 정도 되셨습니까?
지금 한 30년 가까이 돼갑니다.
그래요.
네,
근데 여기 고령인데 어떻게 청도 추어탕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으셨죠?
네. 아, 제가 끓이는 추어탕이 제가 고향이 청도가 아니고요.
예.
이게 청도식 추어탕이라고 그래서 청도 추어탕 간판을 달게 됐어요.
그러네. 이게 청도 추어탕이네요.
예, 예,
맞아요. 청도 추어탕 유명하죠.
예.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봐요.
네, 감사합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네.
예, 또
뵐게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들리겠습니다. 네. 오늘 노루모이센이 고령군 쌍림면을 찾아왔는데요. 이 길로 쭉 탐사를 하면서 좋은 영상들 있으면 많이 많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림면 어느 지금 골짜기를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제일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 한옥이 아주 큼직한 한옥이 있네요. 이 한옥은 어떤 용도로 쓰는 건지 궁금하네요. 와, 한옥이 상당히 큰데 그냥 빈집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제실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옆에는 서라부집도 하나 있고, 이게 제실로 사용했던 곳이네요.
이야, 오래됐네요. 아주 진짜 오래된 이런 기와로 만든 정자가요? 제실인가요? 실례합니다. 아유, 여기 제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 좋은 한옥이 이렇게 무너져 가고 있죠? 아, 안타깝네요. 이렇게 우리 이게 문화재급인데요. 아, 여기 아주 이렇게 좀 망가져 가고 있네요. 아주 집이 잘 지어진 집인데 한옥으로 이 자손들이 관리를 안 해서 그러나요? 지자체에서 이런 거는 좀 관리 좀 해주면 좋을 텐데 마루도 다 꺼졌네. 아, 아주 폐가처럼 보입니다. 아, 실례합니다. 아이고, 새가 들어와가지고. 아, 여기가 용도가, 사람이 거주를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는 문이, 아, 요 앞에 대문이 아주 대단하네요. 여기도 사람이 살았던 곳이고, 여기가 벽장으로 이렇게 썼던 곳이네요. 아, 오늘 완전히 진짜 고령군 와가지고 이렇게 소중한 조상님들의 이 건축 형식을 좀 보고 있는데요. 이것도 아주 멋있네요. 이게 떨어져 가지고 이쪽으로 옮겨 놓은 것 같은데요. 아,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책도, 서적도 이렇게 오래된 서적들이 많고, 아, 이렇게 뒤에 좀 달아내 가지고 블록으로 싼 것도 보이고, 아, 아깝네요. 여기가 불을 넣던 아궁이였던 것 같습니다. 아궁이로 사용하고, 이렇게 얘는 이제 제실 같은 거다 보니까, 아, 그냥 어느 종친에서 관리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집이 무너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가 아궁이, 여기도 아궁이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곳인데, 이렇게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망가졌네요. 저 집이 아마 여기에 부속되어 있는 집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런 것은 개인적으로 매입하기가 쉽지 않겠죠. 종가에서 이게 소속되어 있는 것 같으면은 많은 분들이 여기 권리 주장을 할 텐데요. 아주 좋은 곳인데, 아유야, 지금 이 집은 한번 볼까요? 이 집도 비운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이 집하고 지금 요 제실하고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제실을 관리하고 하는 그런 용도로 썼던 모양인데요. 참 아주 저쪽으로 가면 뭐 산소들이 아주 큰 산소가 있네요. 저 위에 큰 산소가 있는데 저 산소하고 아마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비어 있네요. 오늘 고령군 쌍림면에 와가지고 아주 소중한 문화재급 우리 조상님들의 흔적을 영상에 또 담고 있네요. 이 돌담 보십시오. 돌을 일전에 김천 가가지고 본 그런 돌과 진흙으로 해서 이렇게 돌담을 쌓아가지고 위에 기와로 해서 이렇게 얹었는데요. 안에 감나무도 상당히 크네요. 이렇게 지금 위에 무너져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갑바로 씌워 가지고 이렇게 좀 관리를 했던 모양인데요. 그거마저 그냥 이렇게 다 오래돼 가지고 망가져 버렸네요. 오늘 고령군 쌍림면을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아주 대단한 한옥으로 지은 우리 옛날 조상님들의 흔적을 영상에 담게 됐네요. 이게 종친에서 관리하는 소중한 옛 건물인 것 같습니다. 아주 오늘 노루모신이 소중한 영상을 담게 됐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